우리가 확보자에서 이제 추락할 때도 있고, 충격이 이게 모두 강도 이제 나온 확보자가 자세가 막 틀려져요. 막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냥 부닥치기도 하고. 자, 그러면 확보 자세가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선등자만 항상 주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맥아더 장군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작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있어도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없다. 왜 이런 말을 했겠어요? 아, 작전은 짜고 해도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경계에 실패했을 경우에 어떻게 됐습니까? 모두가 전멸이에요, 전멸. 그러면 이것을 등반에 적용을 시켜보자. 등반에 적용을 시켜본다면은 등반에 실패한 클라이머는 용서할 수 있어도 확보에 실패한 클라이머는 용서할 수 없다. 왜 이런 말이 있겠습니까? 등반의 실패는 누구나가 선등을 쓰다 보면은 내가 추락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쳐다가다 추락! 이렇게 했어. 자, 어때요? 예? 자, 집중하세요. 이거 되게 중요하신 거예요. 그 추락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근데 확보자가 확보를 안 보고 딱 하면서 담배 펴, 이렇게 딱 담배 피우면서, 어이, 좋아. 그러다가 확보를 이제 이거 보여야 되는데, 그 다음에 전화 받아요. 딱 했는데, 저기, 저 아저씨, 막, 명수씨, 아이, 하이. 이거 확보자의 자세. 이런 사람하고 우리가 등반을 같이 해야 되겠어요? 우린 절대 이런 사람들하고 등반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등반을 같이 할 사람들은요, 저처럼 이렇게 웃어요. <laughs> 아, 참. 자세. 그 다음에 여기는 매우 안정된 자세로 이제 버팀목들이 있으니까 다리, 발로 딱 기대가지고 하고. 근데 여기에 요 선등자 또 보는데 좀 불안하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볼 때 이거 후등자가 올라오는 건데 자세가 되게 취약해요. 이럴 때 우리는 여기 그림상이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이럴 때는 우리가 후등자 간접 확보를 봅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외국 거가 이게 이제 그림 다 외국인데, 외국에서는 거의 선등자는 후등자는 직접 확보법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자, 신체를 이용한 확보. 자, 신체 아까 우리 영화에서 보셨죠? 어깨 확보, 그 다음에 무릎 확보.
근데 UI에서 인정하는 것은 우리가 허리 확보뿐입니다. 허리 확보하고 엉덩이 이쪽 해갖고. 자, 추락 시 제동손은 로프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로프를 감고서 앞으로 해줘야 돼. 이 그림상으로 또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로프에 우리가 로프 방향 갖고 손에 위치해갖고 허리 또는 확보기구 올라가는 방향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넘어가고. 자, 여기서 등반자가 있는데 요 감지손하고 확보자가 있죠? 이 확보자가 확보지점을 어디다 했어요? 왼쪽으로 보고 있는데 왼쪽에다가 지금 확보지점 해갖고 확보를 했죠? 그래갖고 제동손 해갖고 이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안후측에서 감싸줬죠? 추락을 먹으니까. 추락을 먹으니까 감싸줬으면 이건 제동이 됩니다. 하지만 등반자가 왼쪽에서 오는데 여기에 오른쪽으로 내가 확보를 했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확보를 하니까 만약에 이 사람이 갑자기 추락을 먹었을 경우에 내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몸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 여기 86기에 51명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됩니까? 어떻게 돼요? 돌아요. 좋아요. 자, 여기 몸빌레이. 제동선, 감지선 등반하는 거 보는 방법. 여기 발 디딤돌이 좋죠? 그 다음에 여기 제동선 있는데 여기서는 카라비나를 낀 상태에서 카라비나를 끼면은 로프의 이탈이 방지가 안 됩니다. 자, 기구를 이용한 확보. 우리가 이제 옛날에 팔자감기 뭐 이런 게 투칸 뭐 이런 거 썼어요. 하지만 지금은 자, 요런 상태인데 요거만 지금 현재 요게 지금 새로 나온 거예요. 요건 새로 나와가지고 새로 나온 거고. 그래갖고 이제 이 튜브 하강기가 여러 시티사도 있고 이제 우리 패출사 뭐 다 있어요. 튜브 패출 갖고 요 니버소 뭐 팔자 하강기 해가지고 그리그리 하강기를 이런 걸 사용해 갖고 근데 이거 근데 하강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거 사용하면은 이 사용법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하강기. 자, 이거는 요 앞에 나와 있는 거는 내가 확보를 볼 때 여기를 해가지고 확보 지점에 저기 앵커 부분에다가 걸고서 설치를 하려는 뜻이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여기다가 요 구멍 있죠, 요거 파인대. 요 파인대로 밑으로 가게끔 해가지고 우리가 보려는 방법의 자유를 이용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하강 다 마찬가지야. 확보법이 지금 그려져 있고요. 여기 후등자 확보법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리버서를 이용했을 때, 우리 저기 튜브 하강기 이용했을 때 요렇게 확보를 본다는 거예요. 우리 리버서 아까 확보, 후등자 직접 확보는 킥도를 하나 걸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고, 자, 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넘어가고, 그 다음에 half glove hitch. Half glove hitch는 반까베스통이나 민트 hitch라고 불리기도 해요. 자, 요거는 우리가 하강 기구를 잃어버렸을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피치 등반에서 기구를 없을 때 half glove hitch로 belay를 보는 방법이에요. 하면 여기 걸면 걸었죠? 이거 갖고 이제 belay 보다 보면 이게 왔다 갔다 이렇게 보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지금 이걸로 했는데 비나 저 잠금 비나를 사용해야 되겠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게 우리 75% 정도 강도 있기 때문에 이게 아주 그렇지만 단점은 뭐냐? 로프의 손상이 많이 된다는 거예요. 네? 로프의 손상. 후등자 belay를 보다가 후등자를 이제 belay를 보다가 이게 추락을 먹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이게 내려주면은 내려주면 되는데 이게 우선 고정을 해야 돼. 내가 탈출해서 그 사람을 뭐 구할 수도 있고 또 한 방법이 있어요. 이때 우리가 릴 매듭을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매가지고 매면은 이게 이제 만약 길게 되면은 여기다 옥매듭으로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풀립니다. 또 옥매듭을 하거나 아니면은 비너를 장착을 또로 걸었을 때 비너를 사용을 해가지고 걸어줍니다. 요거는 3주차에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을 거예요. 직접 확보는 말 그대로 우리 신체적으로 내 몸으로 belay를 보는 거예요.
앵카 지점에다 걸고요. 잠금은 항상 잠금입니다. 그럼 밑으로 가게끔 했죠? 자, 여기 주먹! 자, 개폐구 방향은 왼쪽입니다. 그리고 개폐구 방향인데 이거는 항상 밑으로 가게끔 하라 그랬죠? 항상 잠금을 해줍니다. 잠금 하면서 자, 보시면은 첫 번째 감지손이죠? 감지손 제동손입니다. 근데 로프 방향 손을 함께 했을 때, 자, 보세요. 여기에서 있을 때 뒤에 이렇게 돼 있죠? 올립니다. 올라가죠? 자, 그러면 이 사람도 그것 좀 잡아주실래요? 자, 예, 잡아당겨주세요. 계속 당겨보세요. 예. 자, 등반자가 등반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 손이 어떻게 와야 돼? 뒤로 왔죠? 자, 조금 한 발 뛰세요. 또 잡아당겨보세요. 내주는 겁니다. 또 오면서. 자, 이해가 갑니까?
예.
자, 풀어주세요. 자, 거기서 자, 쭉 당겨보세요. 자, 그거 잡고서, 자, 내주는데, 추락! 자, 아니! 아유, 이거 이러면은, 이 학부도 어떻게 돼요? 아, 죽어요! 아이, 저 살려주세요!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안마의 목표드려요.
어?
나. 안마의 목표.
자, 저 추락하면 그거 팍 당깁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추락! 네? 추락하면 바로 이게, 그래서 이게 당기면 이걸 이렇게 딱 하니까 자세 곧바로 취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딸려가진 않아요.
아, 그냥 안 따라합니다. 여기 지금 우리가 확보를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확보를 하는 거예요.
또 뒤에다가.
뒤에다 자기 확보를 하잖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아이, 어떤 거 있죠? 추락이고 여기서 올리는 거 보통. 자, 이제 선등자 했으니까 후등자 해야 되겠죠? 후등자 마찬가지. 여기 아까 이거 잘못된 방법이에요. 이게 직접 확보로 보는 거예요. 옛날 외국에서는 거의 직접 확보입니다. 근데 돼 있고 후등자예요. 후등자 올리는 거를 이런 킥돌을 걸어서 올리는 이걸 직접 확보라고 합니다. 후등자 직접 확보. 이게 그래서 외국에서는 모든 거는 저기 후등 직접 확보로 보려는 이유가 이런 데서 있는 거예요. 하지만 편할 때가 있어야 되겠잖아요. 우리가 이런 자세, 이거 앉아있는 자세 나올 것 같아요? 피치에서 이런 거 안 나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런 자세 왜 그러냐?
여기가 우리 여기 도봉산 바로 위에 올라가면 선인봉의 연대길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내가 이거 말로만 하면은 저거 할 것 같아갖고 좀 그림을 좀 많이 삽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연대길, 그 연대산악회에서 이거 만든 연대길이고, 여기는 선인봉 하늘길입니다. 자, 이때 밑에 보세요. 이렇게 등반을 하면서 오고, 지금 아까는 후등자 확보법으로 보고 있는데, 저는 이 하늘길을 제가 한번 가보고 나서 저는 이 길이 너무나 저 가슴 많이 마음에 와닿아가지고 어땠냐, 가가지고 찾아봤어요. 이게 등반하는 모습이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딱 이렇게 자세갖고 이럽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하늘길이 뭔가. 그랬더니 인터넷상에서 옛날에는 거미길이었습니다. 거미길. 이게 원길은. 근데 어느 순간 하늘길이 바뀌었어요. 자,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선두대 이렇게 해갖고 다 이렇게 갑니다. 이게 거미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서 한 발 한 발 이렇게 하면서 거미처럼 이렇게 가요. 거미가 어떻게 가요? 이렇게 벌리고서 탁, 탁, 탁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게 거미길이에요. 그래서 이거 도봉산에서 이 선인봉에서는 제일 유명하고 진짜 누구나 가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암벽에 대해서 많이 늘었다면, 이제 알게 된다면 이를 꼭 가보세요. 또 장비를 빼가지고 지금 이렇게 걸었습니다. 걸어놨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요거를 우선 내가 꺼내가지고 먼저 요 부분에다 걸어놓는 거예요. 자, 확보 장비를 설치하기 전에 남은 로프를 끝내는데, 우리가 보면은 이 로프를 봤을 때 우리 선등자 이 사람들 얘기했던 거, 이건 어떡하냐? 후등자 있을 때 이걸 이렇게 갖고 사려요. 아, 쟁기려면 이거 되게 불편해요. 이거 손으로 하려면 엄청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내가 조그만 머릿속 그 확보 지점에 여기다 걸어갖고 슬링 킥도를 넣은 다음에 자, 했어요. 자, 처음부터. 자, 내가 확보 지점입니다. 이거는 요거 있는 게 아니라 확보 지점에서 내 후등자 로프가 많이 남았죠. 후등자가 할 때 그때 로프 사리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당기면은 뭐 불편한 거 있습니까? 아까 한 거하고 지금 한 거하고 어때요?
편해요.
이게 훨씬 편합니다. 하면서 봐주면서 맞춰주는 거예요, 이거. 이런 식으로. 그런데 후등자가 거의 다 왔어요. 이거 좀 잡고 계세요. 거의 이제 로프가 거의 다 당겨졌습니다. 그랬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곧바로 기장 글러브 히치.
이거 매듭을 살짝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로프가 우리가 발로 밟고 그렇게 안 합니다. 상탁 기능이 있죠? 그럼 로프가 안 내려가요. 그 상태에서 내가 한 거에서 바로 다시 로프를 잡아서 자, 확보 지점에 끼웁니다. 후동 잡고 그런 다음에 잠금이죠? 하고 확보 지점을 딱 설치한 다음에 이거를 그 다음에 그냥 빼주면 우리가 밟고 뭐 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로프가 요만큼 늘어나는 거를 다시 매달려서 당기면서 로프를 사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요거는 이제 그래서 여기 피치에서 지금 여러분들 이거 학교에서 배운대. 뭐 야 학교가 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배운 대로 이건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팔자하강기 쓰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현재 튜브 하강기 확보법 가르쳐준 대로만 하세요. 사람이 지금 아주 멋지게 지금 포즈를 취하고 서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딱 등반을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니까 crux 부분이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떨어지려고 그래. 강한 추락이 이제 이게 하다 보니까 그대로 뭐라 그랬죠? 제낀다 그랬죠? 떨어지기 전에 내가 확보 자세를 취하는 겁니다. 제끼는 게 먼저. 그랬을 때 강한 추락이 충격이 완충력에서 추락자, 확보물, 확보기구 등의 이제 순간적으로 전달되는 거예요. 요거요. 자, 그런데 그러면 동적 확보는 뭐냐? 자, 빵이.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자, 동적 확보는 추락이 됐을 경우에 우리가 아까 어떻게 됐어요? 다이나믹 belay 본다 그래가지고 로프에서 앞으로 맞추면서 해주는 거죠. 이렇게 동적 확보는 확보를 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갑자기 추락을 먹거나 했을 때 내가 그러면 조작 기술이 우수해야 되겠죠. 이게 belay 기술이라든가. 그러면 동적 확보에서도 이제 제동손 놓칠 위험이 있다. 그렇지만은 충격시키면 제동하기 때문에 충격을 완화시키는 장점이 있어요. 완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 하면은 0m에서 출발해갖고 10m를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확보물 없이 떨어졌을 때를 이거 추락 개수 2입니다. 근데 여기서 10m, 20m까지 또 갔어요. 이 사람 또 확보물이 없어요. 떨어집니다. 마찬가지 추락 개수 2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가다가 확보물을 설치 10m를 설치해가지고 가다가 떨어지면은 이거는 추락 개수 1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가 설치하면서 안전하게 10m, 20m, 30m, 40m 이렇게 가다가 10m 추락을 했어요. 내가 피치 등반에서 10m 추락을 하면은 어떻게 되죠? 배로 늘어나겠죠? 20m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보물을 많이 설치하는 거예요. 근데 단 여기에서 중요한 게 3번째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10m에서 저 학보물을 설치했어요. 그럼 다음 학보물은 어느 정도에 가가지고 학보물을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20m요. 10m에서. 자, 5m를 내가 간다면 10m 추락을 해요. 그 생각을 했을 때 학보물을 설치했을 때 이때는 그 계산까지 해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10m 갔는데 다음에 갔을 때 한 3m 정도 가야지. 3m는 늘어나면 6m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다칠 위험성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거의 드물잖아요. 근데 만약에 5m를 가면 5m에서 추락하면 10m 거리 되는 거예요. 추락거리가. 그러니까 내가 학보물을 설치했을 때 그런 계산도 해가면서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로 했을 때 그러면 출발! 그랬을 때 이거는 우리가 알아줄 그 명칭이에요. 출발, 대기. 출발, 출발. 출발하면 내가 출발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쪽에서 출발하면 준비 완료가 다 됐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줄 당겨, 줄 늦춰. 그 다음에 완료. 내가 완료했다는 거고, 고정, 픽스로 포시켜라. 고정해라. 낙서. 낙서 떨어진다는 거, 낙배. 줄 내려갑니다. 하강, 하강 완료. 예. 자, 왜 제가 요즘에 이거 할 거 시간이 지금 하강법까지 해야 되는데 너무 없어요, 시간이. 여러분들. 자, 요것도 이제 등반의 전부이다. 등반의 전부이다. 파트너는 나의 생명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거로 제가 학법 끝냈는데 시간이 없어서 여러분 하강법을 빨리 해야 되거든요. 그냥 그대로 넘어갈까요?
네.
네.